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광고대상 공익광고 부문 대상을 수상한 초록우산 아동재단의 돌봄약봉투 캠페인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단순한 공익광고를 넘어 혁신적인 매체 활용과 데이터 기반 전략으로 큰 사회적 임팩트를 창출한 성공 사례입니다. 과연 어떤 전략이 이런 성과를 만들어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캠페인이 다루는 가족 돌봄 아동 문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족 돌봄 아동이란 부모나 가족의 질병, 장애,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어른 역할을 담당하게 된 아이들을 말합니다. 국내에서는 전체 아동의 약 팔에서 십이 퍼센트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다고 추정되지만 상대적으로 사회적 관심을 받지 못했던 숨겨진 이슈였습니다. 초록우산 아동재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이 문제에 주목하여 돌봄 약봉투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캠페인의 핵심 메시지는 보호받아야 할 나이에 보호자가 된 아이들입니다. 이 간결하면서도 강력한 메시지는 역설적 표현을 통해 즉시 감정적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사회적 책임감을 환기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이 캠페인은 대한민국 광고대상 공익광고 부문 대상을 비롯해 총 열다섯 개의 상을 수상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캠페인의 가장 주목할 점은 데이터에 기반한 창의적 접근입니다. 첫 번째, 전략적 매체 선택입니다. 초록우산은 가족 돌봄 아동의 생활 패턴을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이들이 가족의 약을 사러 약국을 자주 방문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죠. 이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전국 약국에 약포지와 약봉투를 배치하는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행했습니다. 기존의 포스터나 현수막이 아닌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매체를 선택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강력한 감정적 어필 전략입니다. 네 시간의 Study with Me 라는 필름을 통해 가족 돌봄 아동의 실제 일상을 현실감 있게 보여줬습니다. 구체적인 시간 표현을 사용해 현실감을 높이고 아이들의 관점에서 바라본 일상을 통해 즉시적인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증거 구축입니다. 전국 약국의 자발적 참여를 이끌어내 사회적 연대감을 조성했고 실제로 캠페인 시작 하루 만에 높은 관심도를 자-, 달성했습니다. 이 캠페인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를 네 가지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혁신적 매체 활용입니다. 약포지와 약봉투라는 기존 광고에서 볼 수 없었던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창의성을 넘어서 타겟의 실제 동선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둘째, 철저한 데이터 기반 전략입니다. 추측이나 직감이 아닌 실제 가족 돌봄 아동의 생활 패턴 분석을 통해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과학적 접근이 높은 효율성을 만들어냈습니다. 셋째, 통합적 접근입니다. 오프라인 캠페인과 온라인 지원 시스템을 연계하여 단순한 인식 개선을 넘어 실질적인 지원으로 이어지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넷째, 사회적 이슈 발굴입니다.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했던 가족 돌봄 아동 문제를 사회 전면에 부각시켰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가족 돌봄 부담이 증가한 시점과도 잘 맞아떨어졌죠. 이러한 네 가지 요인들이 결합되어 총 열다섯 개의 광고상 수상, 전국적 참여, 높은 언론 주목도라는 측정 가능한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성공적인 캠페인이지만 더욱 지속 가능한 임팩트를 위해 개선 방안을 제안해 보겠습니다. 첫째, 디지털 확장 전략입니다. 현재는 오프라인 중심의 캠페인으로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에 대한 접근이 부족합니다. 소셜미디어 챌린지나 인터랙티브 콘텐츠 개발을 통해 젊은 세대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지속적 engagement입니다. 일회성 캠페인이 아닌 분기별 테마 캠페인이나 장기 추적 스토리 콘텐츠를 통해 지속적인 관심을 유지해야 합니다. 셋째, 정책적 advocacy 강화입니다. 개별 지원을 넘어 정부 부처와의 간담회, 정책 제안서 발간 등을 통해 구조적 문제 해결에 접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과 측정 고도화입니다. 정성적 성과뿐만 아니라 에스알오아이, 즉 사회적 투자 수익률 같은 정량적 지표를 통해 캠페인의 사회적 가치를 더 명확하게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초록우산의 돌봄 약봉투 캠페인은 데이터 기반 전략과 창의적 매체 활용, 그리고 실용적 결과 창출이라는 세 요소가 조화롭게 결합된 성공적인 공익 광고 사례입니다. 이 캠페인이 주는 가장 중요한 시사점은 숨겨진 사회 이슈를 발굴하고 타겟의 실제 행동 패턴을 분석하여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전략적 사고와 창의적 실행이 결합된 공익 광고들이 더 많은 사회적 변화를 만들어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